안 하고 뭐 이래놓고 있노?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맵은 그겁니다. 생존 맵. 생존 맵을 직접 아야야. 자, 이거 잠깐만요. 일단 3인칭 모드 끄고 일단 다른 데에서 좀 인사하죠. 아, 3인칭 모드. 아, 일단은 이쪽 좀 끌게요. 지금은 아, 저기 근데 난이도 좀 제가 굉장히 죄송한데요. 일단은 여기서 인사드리죠. 자, 정식으로 안녕하세요. 앞으로 와라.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한 맵은 생존이고요. 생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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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생존. 멀티는 아니고요. 대충 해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시작하죠. 고고싱! 잠깐만요. 아, 맞다. 방송상을 위해 알겠죠? 자, 이제 고고싱 합니다. 고고싱! 자, 시작하죠. 자, 제일 기본 나무. 아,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진짜 나중에 캐는 모습 캐서 어떻게 했는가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 자리에 왔는데 제가 나무 64개 캐고, 잠시만요. 한 개 만들고, 자, 이제 하죠. 정식으로 좀 많이 만들고, 자, 각자 두 개씩 챙겨두죠. 자, 또 나무 캐는 게 좀 지겹게 느껴지겠습니다. 자, 또 잠시만요. 제가 이것저것 돌아보니까 이런 데가 있더라고요. 이 석탄 딱 좋은 데 있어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석탄도 기본이지. 자, 나무 가고 곡괭이로 캡시다. 자, 오, 석탄 맞네.
멈치. 조금 주죠. 많이 주지 않고. 자, 보시고. 보시죠요. 됐다. 됐어요. 조금만 캐죠. 저거. 언제 캤나? 이제, 아, 이거 실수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한데, 저기 버그네. 저 가끔 저, 뭐지? 저 진짜 버그 안 쓴 거예요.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가죠. 이제 버그 진짜 안 쓸게요. 진짜, 46개 진짜 맞아요. 46개는 진실이고, 자, 저기 돌 좀 캡시다. 인챈트를 해야 돼서, 인챈트가 아니라, 15개만 시켰어요. 이제 봅시다. 자, 이거 플레이. 아, 플레이 좀 안 돼. 어떻게 하죠? 자, 부시죠. 자, 이 정도 하고, 둘이 있겠죠? 바로, 됐습니다.
앞으로 나가자. 앞으로 전진. 이모 게임이야. 앞으로 가고 싶은데 올드맨이서 좀 맵이 좁죠? 제 친구가 여기서 나나 이렇게 털어주고요. 안녕. 자, 꺼낼 손에 소고기. 안 돼, 해볼겠어요. 자, 2편도 제공해드립니다. 1편은 여기까지만 끝!